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그리고 복음 사역의 동역자 여러분, 로마서 스물두 번째 시간입니다. 본문은 로마서 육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로마서를 예, 계속 들으시는 분들은 복음에 대한 바울의 설명이 매우 어렵다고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의롭다함을 받았다는 말 속에는 우리가 경험하는 세상 논리로는 다 담을 수가 없는 엄청난 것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좀 낯설게 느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구원이 무엇인지를 설명하는 것이기 때문에 좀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말씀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기초가 희미하거나 어두우면 삶의 기반이 어쩔 수 없이 예, 흔들립니다. 그리고 이러한 견고한 말씀의 기반 위에 서지 않으면은 어쩔 수 없이 삶의 기반을 감정이나 어떤 느낌 위에 두어야 하는데, 이것은 닻을 내리지 아니한 배와 같이 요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구원이란 죄 아래서 하나님의 은혜 아래로 옮겨진 것이고, 또 그 안에는 실로 엄청난 복이 들어있는데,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지, 또 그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는지 확실히 아는 것이 우리 삶의 뿌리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두 가지로 요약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첫째는 구원받은 자는 죄 짓지 않는다라고 하는 다소 파격적인 말씀이고, 두 번째는 구원을 받는 자는 자신의 의지를 사용해서 의에 이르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것을 차근차근 설명을 하겠습니다. 첫째, 구원 얻는 자는 죄를 짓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근데 이 말씀은 우리를 참 적잖게 당황스럽게 만듭니다. 그러나 설명을 잘 들으시게 되면 바울이 무엇을 말하는지 아실 수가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흔히 말하는 방식으로 바꾸어서 말씀드린다면 이렇게 됩니다. 이제 법 아래 있지 않다면 우리를 통제하는 것이 없어졌으니 그저 죄를 지어도 된다는 말이 아니겠는가, 뭐 이런 말이 됩니다. 이에 대한 바울의 답은 단호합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입니다. 은혜 아래 있는 자는 죄를 짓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늘이 땅이 될 수 없는 것처럼 은혜 아래 있는 자는 죄를 짓지 않는다. 아주 단호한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솔직히 말해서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어떻게 가르쳐 주든지 간에 우리는 늘 죄로 인해서 고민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고 있고 또 해야 할 것을 하지 아니하는 이러한 그 신앙적 양심 가책 때문에 늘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행위로 드러난 것뿐만 아니라 생각이나 혹은 상상으로 악한 것을 이렇게 만들어낼 뿐만 아니라 불신앙적인 것을 붙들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사탄은 이런 그 오늘 이 본문의 말씀과 같은 것을 이렇게 살짝 왜곡해서 또 진리를 공격하는 도구로 삼습니다. 구원받은 자들을 아주 무기력하게 만들려고 하는 작전을 구사합니다. 한편으로는 예수께서 단번에 이루신 이 구원의 가치를 매우 우습게 만들려고 하기도 하고, 또 어떤 집단은 이 두 번째 은혜를 받게 되면, 그러니까 제이 차 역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이 차 성령의 역사를 받게 되면 죄 짓지 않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사람들을 자기 편으로 또 끌어들이고도 있습니다. 바울이 여기서 말하는 죄 짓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번역으로는 정확하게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헬라어 문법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말은 헬라어 동사 하마르타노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이것을 보통 우리가 우리말로 번역을 할 때 죄 짓다라고 하는 말로 번역을 합니다. 본문에는 이 동사가 좀 어려운 말이기도 하겠습니다만은 목사님들은 다 아실 겁니다. 과거 부정형이라고 해서 행동의 시점이 정확하게 정해지지 아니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 문장에 있는 주동사의 시제를 따라서 번역을 합니다. 이 문장에서 주동사는 지금 현재형이기 때문에 이 말은 항상 현재를 나타내는 뜻으로 쓰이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여기서 죄 짓다고 하는 것은 계속 죄를 짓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울이 육 장 일 절에서 죄에 거한다고 하는 말을 했는데 그것을 지금 현재 이 구절에서 다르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 짓다는 아예 죄에 고정되어 있는 것, 죄 아래 거하는 것, 그러니까 잠깐 왔다 가는 것이 아니라 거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죄에 거하는 것, 죄와 더불어서 살아가고 있는 것, 죄가 일상처럼 반복되고 있는, 그리고 그, 그러한 삶이 유지되고 있는 상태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어, 일반 회중들 앞에서 설교를 할 때는 이런 문법적 내용을 말할 필요는 없겠습니다만은, 그러나 그것이 왜 이렇게 해석되어야 하는지를 알고 싶어 하는 분들에게는 뭐 이렇게 설명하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진리는 서로 연결되어서 하나를 이루고 있는 사슬과 같습니다. 그 첫 번째 고리에 해당하는 것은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입니다. 죄는 이 첫 고리를 끊어버립니다. 그래서 그 나머지 모든 것들을 다 죄되게 만들어 버립니다. 다시 말해서 이 첫 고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자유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의 모든 것입니다. 시작이자 마지막입니다. 자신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통치권을 부정하라는 것입니다. 죄가 에덴 동산에 살며시 들어와서 첫 번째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독립을 선언하라 이렇게 꼬였습니다. 그 말을 믿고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선악과를 먹었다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것을 나타내는 상징적인 행동입니다. 이렇게 해서 불순종이 시작되었고 그 후손은 태어나면서 예배 없이 모두가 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가 도덕적으로 어떠한 선행을 하든지 간에 나름대로 어떤 원리 안에서 자신을 뭐 어떤 방식으로 억제하면서 살든지 간에 이 첫 고리가 끊긴 이상 모든 것이 다 불순종 아래서 행하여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두를 다 죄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이렇게 죄의 사슬에 묶여 고정된 채로 살 수 없다고 하는 것이 죄짓지 않는 것이다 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이 구절에서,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 자신을 종으로 들인 그 대상의 종이 되는 것은 당연한 이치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죄에게 자신을 종으로 들여 사망에 이르는가 하면 구원받은 사람은 순종의 종이 되어 의에 이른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람들의 생각과 달리 성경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모든 사람은 이 둘 중 하나에 속한다고 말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의 생각이 이와 다르다면 여러분께서 틀린 겁니다. 여기서 분명히 나타나는 구원 얻은 자의 특징은 순종의 종이며 십팔 절에는 이것을 의의 종이라고 다시 말하고 있습니다. 순종의 종이라고 하는 말이 갑자기 나오는 것 같습니다만은 사실은 지금까지 그런 말은 계속되어 왔습니다. 이미 죄 아래 있는 자는 죄의 종이라고 말을 했고 그 특징은 하나님께 항상 불순종한다는 것입니다. 윤리 도덕적으로 선행이라고 하는 것을 한다 하더라도 모두가 다 불순종의 영역에서 행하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 어떤 적들이 잠입했다고 합시다. 자기 동료들끼리 의리를 지키고 서로를 위해 목숨을 바쳤다고 하면 뭐 영화 같은 데서는 이런 것을 인간애로 이렇게 포장해서 감동적으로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사실 그것은 그들이 무엇을 해도 우리나라를 반역하는 행위에 불과합니다. 그들이 대한민국으로 전향하지 않는 한 무엇을 해도 그것은 반역 행위에 속하는 것입니다. 자세한 설명이 생략되기는 했습니다만은 순종의 종이 되었다는 것은 죄를 향하여 있던 자신의 의지가 이제 하나님을 향하는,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로 전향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제 자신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충성스럽게 사용하는 것을 순종의 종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므로 구원을 얻은 자가 여전히 죄를 향하여 자신을 드림과 동시에 하나님을 동시에 또 섬긴다. 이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이치적으로 불가능한 겁니다. 제가 자주 반복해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렇게 전인격의 전향이 이루어졌다 하더라도 과거의 습관 때문에 죄된 행위를 할 수는 있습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애굽을 그리워하며 그때가 지금보다 낫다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잠시 잠깐의 즐거움의 유혹이 죽을 몸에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빨리 이런 것들이 사라졌으면 좋겠지만은 점진적인 과정을 거치면서 그것이 약해지고 사라져 가게 됩니다. 바울이 지금 죄 짓는다라고 말하는 것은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전향이 이루어지기 전에 죄에 고정된, 죄 아래 거하는 것, 그것을 말한다고 하는 것을 기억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성도의 나, 몸에 남아있는 습관적인 범죄는 단기적으로 즐거움을 줄 수는 있어도 장기적으로 그것이 얼마나 내게 해로운 것인가를 성도들은 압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을 인도하시는 성령의 책망과 더불어 회개를 통해 용서를 받을 수 있는 것이고, 또 이것에는 하나님의 징계가 따르기 때문에 이러한 죄들은, 습관적인 죄들은 개선이 될 수 있습니다. 죄를 범할수록 그 심령이 가난하게 될 수도 있고, 또 절대적으로 강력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동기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도 괜찮다는 말이 아니라 그것으로 삶이 피폐해질 수는 있습니다만은 죽음에 이르는 죄는 아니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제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가 체험적으로 알 수 있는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구원 얻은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은 다 경험하는 것이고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러한 경험이 전혀 없다면 구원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 이런 말씀을 하는 중에 갑자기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찬양이 나옵니다. 그는 이러한 은혜로운 말씀을 전하면서 무덤덤하게 건조하게 논리만 전개할 수는 없었던가 봅니다. 여러 차례 성도들에게 이러한 강론을 그가 했겠습니다마는 그럴 때마다 이런 대목에 이르면 감사가 이렇게 북받쳐 오르는가 봅니다. 은혜를 아는 자들은 사실 기계적으로 이러한 말을 무덤덤하게 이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무엇이 그렇게 감사합니까? 성경에 보면 십칠 절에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의 종이 되었다.
예, 더 이상 무엇이 주어지지 않아도 그것 자체로, 이 자체로 바울은 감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의의 종이 되었다고 하는 것은 실로 엄청난 복 중에 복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무덤덤하게 이러한 말씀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 이 구절에 우리 번역이 약간은 좀 부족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 해서 전하여 준 바라고 하는 이 말은 헬라어 성경에는 수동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잘 살려서 의역을 하게 되면 너희가 이끌림을 받은 교훈, 그래서 이끌림을 받아서 마음으로 순종하여 라고 하는 말이 여기에 이제 들어 있습니다. 이 짧은 말 속에 우주보다 더 큰 진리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구원할 때에 기계적으로 혹은 자동으로 이런 결과가 도출되는 것이 아니라 새 교훈, 즉 복음에 우리의 마음이 이끌렸다는 것입니다. 마음의 큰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무엇보다도 단단하고 완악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라고 하는 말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사람들이 자기 마음이 뭐 이렇게 강팍하다라고 하는 사실은 잘 인정하지를 않습니다. 믿으려고 들질 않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만 자기가 자신을 생각할 때에 뭐 그렇게까지는 아니다라고 하는 생각을 자꾸 하게 됩니다. 뭐 좀 강팍할 때도 있지만 알고 보면 나도 마음이 매우 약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누가 부탁하면 거절도 잘 못하고 작은 일에도 감동받고 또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마음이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강팍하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마음의 강팍함은 기본적으로 하나님께로 전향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려고 하는, 하나님을 우리의 주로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 강팍함을 말하는 겁니다. 어느 정도나 강팍한가 하면 예레미야 십삼 장 이십삼 절 말씀처럼 구스인이 피부색을 스스로 바꿀 수 없는 것처럼, 표범이 제 반점을 없앨 수 없는 것처럼 그렇게 변하지 아니하는 것, 스스로 바꿀 수 없는 것이 강팍한 사람의 마음이라고 하였습니다. 그 바위 덩어리보다 더 굳은 마음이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의 표현을 좀 빌려서 말한다면 부드러워져서 이제 말씀의 씨가 심겨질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만이 하실 수 있는 아주 기적적인 일이 우리의 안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의지와 같은 말이거나 의지를 포함한 전인격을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강력하신 은혜의 능력이 우리의 마음을 이끄신 결과 우리가 비로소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고 복음이 귀에 들리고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과 의지가 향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남보다 영적으로 더 예민하고 타고난 영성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죽었던 영이 이렇게 살아난 겁니다. 그래서 마음이, 우리 의지가 이렇게 반응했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계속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팔 절에는 그렇게 해서 너희가 의의 종이 되었느니라. 여기서 종은 노예를 가리킵니다. 조금 전까지는 죄 아래서 해방되어 은혜 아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이 주를 이루었는데 이 구절에서는 갑자기 의의 노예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바로 전 십육 절 말씀에 순종의 종이라고 하는 말도 있었습니다. 예, 이것과 이것은 거의 비슷한 말입니다. 바울은 의도적으로 이렇게 단어를 살짝 바꾸어 가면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마음이라는 말이 나오고 순종이라고 하는 말이 또 나오고 그것으로 나도 모르게 그것으로 이렇게, 이렇게 나도 모르게 이렇게 자동적으로 빨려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의지가, 나의 의지가 나를 그렇게 하도록 만들고 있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그것을 향하다라고 했을 때에 그것은 의를 말합니다. 예, 그것을 향한 의지가 얼마나 확고하고 강한지 의의 노예가 되었다는 표현을 씁니다. 하나님을 벗어나서 마음껏 자유롭고 싶은 것이 아니라 이제 어떻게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로운 자가 되고 싶은 마음으로 가득 채워졌고 그것을 위해서 나의 전 인격이 사용된다는 뜻입니다. 의에게 나를 드리는 사람이 되었다, 의의 종이 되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의롭다함을 받은 자들이라고 하였는데 의의 노예가 된다는 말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의롭다함을 받은 것은 우리가 충분히 의롭기 때문이 아니라 그의 믿음을 보시고 그렇게 인정하셨다고 하는 뜻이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부터 실제로 의롭게 되어가는 여정이 시작됩니다. 예, 어느 우리가 어느 정도 수준에 올랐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격을 수여하신 것이 아니라 전혀 자격이 되지 아니하는 우리에게 먼저 자격을 주시고 그 후에 그 자격에 걸맞는 자로 성장시켜 성숙시켜 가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의라고 하는 건 뭘 말하는 것입니까? 옳을 의, 바를 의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옳은 것이라고 하는 뜻인데 이 옳은 것은 틀리지 않는 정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누가 피아노 연주하는데 악보대로 틀리지 않게 연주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옳은 것이냐? 뭐 틀리지 않은 것이죠. 그러나 세계적인 콩쿠르에 출전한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 이런 기본기는 다 확실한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뭐 세계적인 콩쿠르에 나가지 않겠습니까? 여기에서 콩쿠르에서 일 등, 이 등, 삼 등 이런 것들이 순위가 매겨지는 것은 얼만큼 정확하게 연주했느냐가 아니라 그 곡이 가지고 있는 풍성한 예술성을 잘 표현했느냐, 이것으로서 순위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음악대학의 입학 실기시험에서는 정확한 연주 여부를 기본적으로 보겠습니다만은 그 수준을 넘어선 연주자들에게는 맞냐 틀리냐가 아닙니다. 얼만큼 풍성하게 그 예술적인 것들을 다 드러냈느냐 하는 것입니다. 의도 이와 같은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의는 행동에 잘못이 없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행동에 잘못이 없다고 하는 것은 혹시 사람들에게 들킨 것이 없음을 의미할 수도 있고, 전혀 의롭지 못한 사람들의 눈에 비교적 의롭게 보인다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의는 그런 그 일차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닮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이 닮을 수 있는 하나님의 속성에는 공의와 같은 정직함도 있고, 거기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자비, 긍휼 이와 같은 것들이 다 들어 있습니다. 이것을 얼마나 닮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의입니다. 그러니까 날마다 의로워져 간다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그것을 닮아가느냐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그분의 전지전능하심 같은 것은 닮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각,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성품, 이러한 모든 것들은 닮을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식으로 말을 한다면 베드로후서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너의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그리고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렇게 말했는데, 이런 것들이 의롭게 되어져 가는 과정에 대한 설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거듭난 자, 구원을 얻은 자는 예외 없이 이와 같은 의의 종이 됩니다. 그 의를 위하여 자신의 <coughs> 모든 것들을 드린다는 뜻입니다. 만약에 이렇게 의로워지는 것에는 관심이 조금도 없으면서 번영과 행복만을 위하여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사실은 그 구원 여부가 의심스럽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 가장 앞쪽에 의롭게 되려고 하는 소망이 자리를 잡는다면 그것은 구원을 얻은 충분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구원의 확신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강력한 느낌으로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하나님의 의에 대한 소망과 그 의를 위한 절, 전적인 노력, 즉 의의 종이 되는 것, 이러한 것을 통해서 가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상살이가 쉽지 않고 바쁘기도 합니다만은 이 모든 삶의 현장이 의를 이루는 훈련과 실천의 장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의의 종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상태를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라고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주리고 목마르다고 하는 것은 아주 강력한 소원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들은 그 은혜에 보답하는 길이 바로 내가 좀 더 의로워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그 의 안에, 의로워지는 것 안에 참된 행복이 들어있다고 하는 것도 체험적으로 압니다. 그래서 의로워지려고 하는 것이고 나아가서 의의 종노릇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변화된 자가 더욱 은혜를 받고 더욱더 의로워지기 위하여 죄의 종노릇 하던 때를 추억하면서 그때가 좋았다, 애굽의 고기 까마곁, 뭐 이런 말을 하겠습니까? 물론 잠깐 현실에 대한 불만 때문에 그런 생각이 스치고 지나갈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잠시 후에는 그러한 생각에 빠져들어버렸던 자기 자신을 한심하게 여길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죄 아래로 돌아가 죄에 고정된, 죄에 고하, 거하는 삶을 살 수는 없습니다. 이런 것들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늘이 땅이 될 수 없는 것처럼 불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복음의 진리를 듣고 마음이 움직여 순종의 종이 되었고 나아가 의의 종이 된 사람들일 것입니다. 강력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일어난 신령한 일입니다. 이렇게 놀라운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 안에 일어난 것입니다. 구원을 얻은 자들에게는 예, 나타나는 현저한 증거가 있습니다. 행복이나 번영을 꿈꾸는 것보다 의의 종이 되어 내 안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가 이루어지고자 하는, 그것을 이루려고 하는 강력한 소원을 갖게 된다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에 아무런 거리낌이 없이, 아무런 장애물이 없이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는 분들은 진정한 복을 받은 분들입니다. 찬양하고 또 찬양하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셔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고 하는 약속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것을 믿으시고 항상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